안녕하세요. 진정한 행복, 그 비밀을 파헤치는 여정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웰빙의 본질을 찾기 위해 모든 걸 걸었던 한 남자의 아주 급진적인 실험, 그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볼 겁니다. 여러분은 진짜 행복을 어디서 찾으시나요? 편안하고 안락한 삶 속에 있을까요? 아니면 혹독한 시련과 고난을 겪어야만 비로소 얻을 수 있는 걸까요? 여기 아주 단호하게 후자를 선택했던 한 왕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이게 젊은 시절의 붓다, 즉 보디사따를 움직였던 핵심적인 믿음이었습니다. 팔려 원문인데요. 이걸 우리말로 옮기면 이렇습니다. 행복은 행복을 통해서 얻어지는 게 아니다. 행복은 오직 고통을 통해서만 얻어진다. 자, 우리 이걸 한번 행복 공식이라고 불러보죠. 네, 바로 이 행복 공식이 훗날 붓다가 될 젊은 왕자 싯다르타 고타마의 급진적인 가설이었던 거죠. 궁극의 기품에 도달하는 유일한 길은 극단적인 자기부정, 즉 고행뿐이다 라고 믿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진짜 모든 걸 버리고 궁을 나섭니다. 당대 최고의 스승으로 알려진 알라라 칼라마와 우타카 라마뿌따를 찾아가서요. 그 가르침을 정말 순식간에 다 마스터해버려요. 근데 그들이 도달한 경지가 일시적일 뿐 자기가 찾던 궁극적인 해답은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된 거죠. 당대 최고 수준의 가르침으로도 부족하다니 보디사따는 이런 결론에 이릅니다. 아, 내 행복 공식이 맞다면 이건 더 강렬하게, 더 극단으로 밀어붙여야 하는구나. 바로 이 지점에서 그의 위대한 착각이 시작됩니다. 마음을 수련하는 것만으로는 안 된다면 남은 건 하나뿐이죠. 바로 몸을 굴복시키는 것. 그는 자신의 탐구에서 다음 단계는 극단적인 육체적 고행일 수밖에 없다고 확신하게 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보디사따가 자기 몸을 실험 대상으로 삼아서 벌였던 그야말로 한계에 대한 도전을 생생하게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는요, 이를 악물고 혀를 입천장에 밀어붙이고 숨을 참고 결국엔 모든 음식을 끊어버립니다. 자신의 그 행복 공식을 증명하기 위해서 말 그대로 자신의 몸을 완전한 한계점까지 밀어붙인 거죠. 숨을 멈추니까 귀에서는 마치 대장간의 풀무가 맹렬하게 돌아가는 것 같은 쇳소리가 들렸다고 해요. 머리에는 날카로운 칼날이 파고드는 듯한 끔찍한 고통이 느껴졌고요. 이건 전부 그가 직접 겪고 묘사한 생생한 감각들입니다. 그의 몸은 정말 충격적으로 변해갔습니다. 배를 만지면 등뼈가 잡힐 정도였고 눈은 해골처럼 푹 꺼져버렸죠. 심지어 손으로 머리를 그냥 스치기만 해도 썩은 뿌리처럼 머리카락이 우수수 빠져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6년, 이 끔찍한 고행의 끝에서 실험은 정점에 달합니다. 그는 자신이 깨달음이 아니라 죽음에 훨씬 더 가까워졌다는 걸 직시하게 되죠. 그의 행복 공식은 완전히 처참하게 실패한 겁니다. 그야말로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서 보디사따는 스스로에게 이 결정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어쩌면 깨달음으로 가는 또 다른 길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바로 이 순간이 모든 걸 바꾼 의심의 시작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잠시만 이야기를 멈추고 한번 들여다보죠. 보디사따의 실수는요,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었어요. 진짜 문제는 그가 붙들고 있던 단어, 그 자체에 대한 이해에 있었습니다. 원어의 진짜 의미를 파헤쳐보면 이 모든 게 훨씬 명확해집니다. 바로 이 지점이 모든 오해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보통 행복과 고통이라고 번역하는 단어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단어들의 언어적 뿌리, 그 근원까지 파고들면 완전히 다른 의미가 나타납니다. 매끄러운 흐름과 마찰. 어때요? 뉘앙스가 완전히 다르죠? 고대 인도의 언어학적 통찰인 니루티로 이걸 보면요. 수카는 좋다는 뜻의 수와 수레바퀴의 축 구멍을 뜻하는 카가 합쳐진 말이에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축에 딱 맞는 바퀴가 아주 부드럽게 아무런 저항 없이 굴러가는 그 상태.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모든 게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정렬의 상태를 의미하는 거죠. 그럼 반대로 두카도 한번 볼까요? 이건 나쁘다는 뜻의 두와 똑같이 축 구멍을 뜻하는 카가 만난 겁니다. 느낌이 오시죠? 축에 맞지 않는 바퀴가 덜컹거리면서 끊임없이 마찰을 일으키는 바로 그 상태. 이게 바로 두카의 본질이에요. 그냥 아픈 게 아니라 우리 삶이 어긋나 있을 때 느끼는 모든 종류의 삐걱거림과 스트레스인 셈이죠. 그렇다면 이 새로운 이해가 이야기 전체를 어떻게 바꿔놓을까요? 자, 이 언어라는 열쇠를 손에 쥐고 죽음의 문턱에 서 있던 보디사따에게 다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굶주림과 고통 속에서 그는 문득 어린 시절의 한 장면을 떠올립니다. 나무 그늘 아래 그냥 앉아 있었는데 아무런 노력도 없이 자연스럽게 평온하고 집중된 기쁨의 상태에 들어갔던 기억. 아, 바로 그게 완벽한 수카, 즉 매끄러운 흐름의 상태였던 거죠. 바로 그 순간 보디사따는 깨닫습니다. 아, 이런 종류의 건강하고 균형 잡힌 행복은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구나. 고통을 좇는 게 아니라 바로 이것이 진짜 길이었던 겁니다. 그는 기력을 되찾기 위해 음식을 먹기로 결심합니다. 물론 이 모습에 실망한 다섯 동료들은 그를 타락했다며 떠나버렸죠. 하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몸을 돌보고 명상적인 집중 상태를 닦는 이 새로운 길, 중도를 걸어서 마침내 목표를 이루게 됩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그는 행복과 고통이라는 단어에 대한 자신의 오해를 바로잡았고 그걸 통해 완전히 새로운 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염원히 지속되는 웰빙의 상태에 도달할 수 있었던 거죠. 어쩌면 우리가 추구해야 할 진정한 웰빙의 열쇠는 더 많은 노력이나 고통이 아니라 더 나은 정렬에 있는 건 아닐까요? 2500년 전 한 남자의 이야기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바로 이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